네, 이 표면이 녹고 있습니다. 국자로 하면은 이게 정말 안 녹거든요. 근데 정말 이 전용 달고나 국자를 사긴 사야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금방 녹습니다.
그리고 뭐였지? 저가루.
소다.
소다도 이거를 다 녹이고 나서도 넣고, 그리고 거기를 여기 어디다가 부은 다음 그다음 숨만 찍어주면 끝. 근데 이게 되게 맛있어요. 우리 엄마가 하는 게 달고나가 되게 맛있어가지고 이 달고나 지금 녹고 있어요. 진짜 가까이서 보여드려요. 봐봐요. 녹고 있어요.
<laughs> 설탕이 안 녹아. 네, 이제 소다 타임입니다. 잘 찍어주세요. 아이리 손만 나오는 것 같아요. 이거는 베이킹 소다예요. 그래가지고 표면이 되게,
베이킹소다는 그거는 슬라임에 넣는 거 맞죠?
네, 근데 이거는 먹는 베이킹 소다예요. 조금 틀려요. 가스불을 끄고.
봐봐요. 녹은 거 진짜 보여드릴게요. 설탕이 녹으면 달고나 만드는 사람들 보시면 이렇게 돼 있고, 또 엄마가 막대 달고나도 조금씩 만들어주시는데요. 더 밝게 보면 이 색깔이고,
네, 다시 이제 이 달고나가, 카메라가 있구나. 이게 조금 굳으면 또 다른 걸 만들 수 있어요. 좀 굳을 때까지 잠깐만요. 이게 베이킹소다라서 그런지 잠깐만요. 이렇게 누르면 봐봐요. 느낌이 안 붙어요. 금방 굳어서. 그러면 이제 모양은 아이리가 선택한, 아, 그렇게 찍으면 안 돼요. 잠시만요. 이게 여기 네모 안에 다 들어보게 이렇게 찍어야 되겠다. 네, 찍어주세요.
그래서 딱 빼면 딱 되죠.
네.
그래서 이거를 굳게 기다려야 돼요.
네. 안 기다리면 안 돼요.
그 사이에 지금 보시면
첫 번째 완성한 이거는 하트.
네. 그리고 이게 지금 이렇게 딱딱하게 굳어서 이걸로 또 새로운 걸 해볼 거예요. 알아, 여기 봐주, 이렇게 찍어주세요.
네, 맞아요. 네.
손가락으로 이렇게 다시 가스불을 켜고 이거를 딱딱해요, 지금. 딱딱하게 굳어야만 돼요. 다시 녹여주세요.
맞아요.
그러면은 이거 슬슬 떨어지죠. 그럼 떨어지면 이걸 이렇게 덩어리로 만들어서 먹는 거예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네.
그러면 청소하기도 편하고 맛있는 달고나 똥이 나와요. 한번 떼보겠습니다. 자루가 안 도와주네요. 이렇게 쏙 떼지죠. 네. 잘 굳는 게 중요합니다. 막대 고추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떼는 게 관건인데 굳기까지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못 찍었는데 이렇게 잘 깔끔하게 잘 떨어졌어요. 이렇게 말랑말랑한 상태예요, 아직. 이게 진짜입니다.